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강의 제일 강 삶과 죽음은 배를 갈아타는 것일 뿐이다. 삶과 죽음은 배를 갈아타는 것일 뿐이다. 두 번째 시간으로 조히조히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조히조히. 조이라는 말은 욕심이 그렇게 많지 않음을 나타냅니다. 조급하게 굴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아무리 급해도 조히조히 하는 것입니다. 그저 그만큼 감사하는 것입니다. 좋게 한다는 말과는 구별이 됩니다. 수선을 떨지 않고 달갑다든지 싫다든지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바로 살 줄 알고 말씀을 아는 사람은 자기가 사는 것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기쁜 것인지 슬픈 것인지 모르고 삽니다. 이를 부지지생이라고 합니다. 죽는 것이 추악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언제 죽어봤어야 알 것 아닙니까? 참말과 참삶을 아는 사람은 말씀을 알려고 할 뿐 사는 것이 좋은지 기쁜지 모릅니다. 똥만 싸면서 사는 몸뚱이 삶을 좋은 걸로 알면 너 좋으면 좋다 하게 됩니다. 참 삶을 사는 사람은 죽이겠다고 해서 흔들릴 것 없고 살려준다고 해서 좋아할 것도 없습니다. 그저 죽어야 할 때 죽고 살게 되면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모가 주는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느님이 주시는 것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실컷 받은 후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느님의 사랑에도 그렇게 대합니다. 지금까지 코로 숨을 쉬게 해주고 살게 해준 데는 감사해야 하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 일어나서 오늘 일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만나면 납신하게 인사를 합니다. 그렇게 인사하는 정도로 절대자를 사귀면 안 됩니다. 하느님과는 좀 더 깊이 사귀어야 합니다. 그러면 숨을 쉬게 하시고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게 됩니다. 숨이 다 끊어질 때 가서야 아이고 숨 좀 쉬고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다가 마침내 숨을 쉬게 되면 비로소 감사 기도를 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감사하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아첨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생명이 확실한 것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죽는 건 역시 모릅니다. 죽는다고 해서 죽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 살고 있는 이것이 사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여기를 떠난다고 죽는 것이 아닙니다. 배를 갈아타는 것일 뿐입니다. 이 사람은 육십여 년 전에 어머니의 배를 차고 나와서 지금 지구라는 어머니 뱃속에 있습니다. 머지않아 이 배를 버리고 다른 배를 타게 될 것입니다. 조이 산다는 말은 유토피아를 만들어 좋게 산다는 말이 아닙니다. 흔히 좋게 산다는 말을 이 공간 세계에 새로운 나라를 세운다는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사람들이 땅 위에 나라를 세운 까닭은 이 세상을 잘 만들어 살기 좋게 하려는 데 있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은 이따위 말을 고지 듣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이상국가가 나오고 이상세계가 나타난다고 해도 얼마만큼 조이 살게 하는 세계가 되고 얼마나 수명이 늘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아주 건장한 사람이라야 팔십 년쯤 삽니다. 평균 수명이 아무리 늘어난다 해도 영원히 살아야지 육백 년쯤 산다고 만족하겠습니까? 지금 부자가 되고 싶은데 얼마나 가져야 만족할까요? 좋다는 것이 끝이 나면 좋지 않은 것이 따라옵니다. 백 년 살던 것이 백십 년, 백이십 년 살게 되어 끝이 나면 무슨 좋은 것이 남겠습니까? 조이 산다는 것은 세상을 쉽게 산다든지 평생 빚지지 않고 산다든지 하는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주 안에서 참혹한 것이나 보기 싫은 것을 보지 않고 사는 것을 조이 산다고 하지 않습니다. 기왕에 어머니 뱃속에서 열 달을 조이 살았으면 잘 나와야 하고 또 세상에 나왔으면 조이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고 나 혼자만 여기서 조이 살면 안 됩니다. 한 어머니 뱃속에 쌍둥이가 있었다면 나 혼자만 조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다른 쌍둥이마저 함께 나와서 조이조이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에 수십억의 쌍둥이가 있는데 이들이 모두 조이조이 살아가는 게 우리의 소원입니다. 이승의 배를 버리고 다른 배를 갈아탈 때에 나 혼자만 탈 것이 아니라 다 같이 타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조이 살겠다는 것이 하늘의 큰 뜻입니다. 절대의 큰 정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자를 섬깁니다. 조이 하늘 줄 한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모순도 있고 반대도 있습니다. 우리는 모순과 반대가 있는 지구상에서 살아왔습니다. 모순과 반대를 무릅쓰고 살고 있습니다. 태양계와 우주에도 모순이 있고 하늘에도 적지 않은 모순이 있는 줄 압니다. 그렇지만 모순이 있기에 하늘의 원리를 쫓아 조이조이 살고 절대자의 뜻대로 깨끗하게 살겠다는 정신을 아울러 가집니다. 하늘줄의 줄은 경입니다. 성경의 경도 줄경입니다. 성경도 줄입니다. 인도말의 수트라 역시 성경이란 뜻으로 줄을 가리킵니다. 우리에겐 정신의 줄인 얼줄이 늘 늘어져 있습니다. 우주에서는 하느님의 말씀줄을 백년 천년이 가더라도 내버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또한 조이 하늘줄의 말줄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젠 실컷 좋으면 좋지 따위의 말은 내던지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따위의 따가 땅에 통하는 것을 보십시오. 실컷 따위의 말은 이 땅 위에서나 쓰는 말입니다. 술이나 마시고 사는 사람들처럼 세상을 생리적으로 사는 데서 나온 말인데 이 따위 말은 땅에 내버리고 갈 말입니다. 영원히 가지고 갈 말이 결코 아닙니다. 하늘에서 어울려서 내려온 한 줄의 말씀, 곧 예수의 말씀은 그것밖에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중언부언 말이 많아지면 악으로 나가게 됩니다. 얼번 여러분, 우리는 조이 살아야 합니다. 조이라는 말은 욕심이 그렇게 많지 않고 수순을 떨지 않고 달갑다든지 싫다든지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바로 살 줄 알고 말씀을 아는 사람은 자기가 사는 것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기쁜 것인지 슬픈 것인지 모르고 삽니다. 참말과 참삶을 아는 사람은 죽이겠다고 해서 흔들릴 것도 없고 살려준다고 해서 좋아할 것도 없습니다. 그저 죽어야 할 때 죽고 살게 되면 사는 것입니다. 죽는다고 해서 죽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 살고 있는 이것이 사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여기를 떠난다고 죽는 것이 아닙니다. 배를 갈아타는 것일 뿐입니다. 조이 산다는 말은 유토피아를 만들어 좋게 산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은 그따위 말을 고지 듣지 않습니다. 조이 산다는 것은 세상을 쉽게 산다든지 편안하게 산다든지 하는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따위 말은 땅에 내버리고 갈 말입니다.
영원히 가지고 갈 말이 결코 아닙니다. 하늘에서 어울려서 내려온 한 줄의 말씀, 곧 예수의 말씀은 그것밖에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